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준송입니다. 오늘은 추석 휴일의 마지막 날 9월 18일입니다. 시장이 우리 시간 내일 아침에 있을 FOMC에 많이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 25bp를 내릴지 50bp를 내릴지, 보통 FOMC 하기 전에 이렇게 뭐 내릴지 올릴지 얼마나 내릴지 이런 거에 관련돼서 이렇게까지 의견이 분분한 경우는 드물었는데요. 이번에는 내리는 거는 확실하고 그야말로 Fed가 피벗을 시작한 것까지는 다 동의를 하고 있는데 25인지 50인지에 대해서는 진짜 말들이 많고 25나 50이 됐을 때 또 어떻게 시장이 변할 건지에 대해서도 진짜 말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내일 아침에 있을 FOMC의 관전 포인트는 뭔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내일 아침에는 제가 3% 가서 그 FOMC 관련돼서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한 6시 40분, 50분부터 한 2, 30분 할 것 같고요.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 내일 아침에 한번 보시죠. 시장은 이미 50bp 인하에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시간이 다시 온 거죠. 주식시장은 Fed의 계획이나 채권 시장에서의 경기 침체 우려를 무시하고 그야말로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결국 주시장은 이코노미는 좋고 금리는 내려주고 이런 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50bp를 커트를 하면은 뭐 둘 중에 하나인 건데요. 경기가 우려돼서, 그러니까 데이터가 나빠서 하는 경우일 거고, 이거는 당연히 좋은 뉴스가 아니고 변동성도 올라갈 것입니다. 그런데 50bp를 컷하는 이유가 인플레이션이 내려와서 한 거라면 리스크를 on시키는 분위기일 테니까 좋은 분위기고요. 그런데 지금의 분위기는 전체적으로 경기를 우려는 하지만 경기가 더 나빠지지 않게 어떻게 보면 선제적으로 FOMC, 그러니까 파월 Fed가 이거를 조정해 주지 않겠냐, 그런 기대를 갖는 거죠. 결국은 이코노미는 좋고 이자율은 내려주고 이런 거를 베팅하고 있는 것 같고요. 오히려 지금은 뭐 확률적으로는 약간 50bp가 높지만 분위기상으로는 25bp를 컷하게 되면 최근에 움직임에 큰 되돌림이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거 한번 보시면요. 지금 pricing은 오늘 아침이니까 내일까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누적으로 봐서 9월 달에는 39, 11월에는 76, 12월에는 117까지 인하할 것이다. 이게 지금 마켓 프라이스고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Fed Fund Futures거든요. 이게 엄청나게 늘었어요. 며칠 사이에. 그러니까 결국은 사람들이 최근에 불과 2, 3일 사이에 특히 우리 추석 있을 연휴에 굉장히 50bp의 베팅을 많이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pricing 자체는 뭐 55대 45, 60대 40으로 50bp가 유력하지만 실제로 최근에 베팅은 이쪽으로 엄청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25bp로 되면은 되돌림이 있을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건 나스닥 100 퓨처스인데요. 이게 지금 시간이 우리나라 시간입니다. 여기가 지금 우리 금요일 날 장 끝났을 때고요. 그 이후에 금요일 날 미국 장이 많이 올랐었고 또 up and down이 계속 있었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19,700 정도니까 우리가 끝날 때가 19,500, 452 정도 되니까 1%에서 1.5% 정도 우리 종가보다는 올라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시장이 뭐 기본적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그래도 좀 bullish하게 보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달러엔이 사실 많이 움직였습니다. 이게 우리 시장 끝날 때인데 추석 기간 중에 140 밑으로까지 뚫었었고요. 일본이 강하게 이자를 올릴 수 있다 이렇게 보는 의견들이 좀 있었고, 실제로 이번 금요일 날 BOJ가 발표를 하잖아요. 그런데 BOJ는 이번 금요일 날 이자를 올릴 것 같지는 않은데 조금 이자를 올리겠다는 식으로 얘기할지도 모르겠다 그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여기까지 좀 강하게 내렸고요. 그런데 또 그러고 보니까 뭐 꼭 그런 건 아닌 것 같네. 어쨌든 시장이 엄청 불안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은 142레벨에 있습니다. 달러 인덱스로 봐도 지금 금요일 날 뚝 떨어졌고요. 지금 100 밑으로 거의 갈 뻔 하다가 그래서 100.67 정도 있어서 이번에 사실은 50bp인지 25bp인지 결정되고 나면은 금리 시장이 당연히 제일 먼저 움직일 것 같고요. 짧은 것들이 많이 움직일 것 같고, 그리고 외환 시장이 굉장히 급하게 반응할 것 같습니다. 주식시장은 25인지 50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반응도 좀 하겠지만 25면은 아무래도 좀 내리겠죠. 50이면은 좀 오르고 그렇긴 하지만 결국은 파월의 코멘트라든가 여러 가지 상황을 많이 볼 것 같은데 직접적으로는 짧은 쪽에 금리 시장 그리고 외환 시장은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10년짜리 미국 국채를 보면은 비교적 3.6에서 3.7에서 이거는 비교적 안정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짧은 쪽이 움직이더라도 긴 쪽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 시장은 벌써 50bp 이하에 베팅을 하고 있고요. 글쎄요, 50bp가 아닌 것이 오히려 서프라이즈다 이렇게 봐집니다. 여러분들 오늘 마저 추석 잘 지내시고요. 내일 아침에 새벽에 시작하니까 시간은 내일 새벽 3시에 statement 나오고 이번엔 점도표도 나오죠. 그리고 3시 반에 파월의 기자회견이 있고 그럴 것 같습니다. 내일 아침에 한번 보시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